있는데도 네. 지금 님들 화난 게 다 들려. 그냥 대놓고 아 수비 뭐 했냐고 막 바로 이렇게 나오더만. 그러니까 어,
제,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저도 으쌰으쌰해서 다시 잘하지 잘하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 보면 너무 실수 한 번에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는 건데 실수 한 번에 너무 사람을 몰아가.
제가 한 건 하겠습니다.
아저씨 아까 죽었어.
해보죠.
파이팅. 천천히 하자.
어, 나갈 때 콜 받으면은 들어가야겠다. 응.
님들 게임 게임 여기에 그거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는
가운데?
네.
화내지 말고 해요.
이번 제가 그냥 거점 그냥 왔다 갔다 계속 할게요. D랑 E랑.
위에 두 명.
아 이거 음파 진동 쓰면 안 되는데.
아니 초반에는 근데 싸움 좀 해야 돼요. 어쩔 아, 진짜 나가 나가 있는 게 나아요.
아,
싸움 해야 돼요. 두 분이.
그 좀 전에 잘못된 게 아니 우리 시스템이 잘못된 게 아니고 그냥 실수한 거예요.
네, 전판 이기는 판이었어요.
네.
그냥.
충분히 이기는 거였어요 그냥.
오케이.
아래쪽 밀고 있네.
나이스 터치.
그거 위에 위에 생구님이랑
아, 빈다, 이거.
제가 이러고 있는데 이러고 있으면은
밑에 이거
아, 렉 걸려.
아, 전판 얘기하지 마요. 전판 얘기하지 마요.
황선이 공수로 내려가.
일단 일단 집중해 주세요. 저 이거
예,
황선이 공수로 내려가 이거.
인파 인파 인파.
들어와 들어와.
공수 타이밍 아니죠 이거 지금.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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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내려가요.
이거 궁 써요 이거 들어와서 궁 써줘 이거.
썼다 썼다.
네.
그럼 위에 한 번 지켜줘야 되는데. 끝났네 근데. 아래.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아래 밀었어요.
제가 먹었어요.
들어가서 궁 써줘 이거. 황선님 어디 있어?
아, 나 못 나가는데.
아니 황선이 본진 지금 세 명 그냥 수비하고 있어요 우리. 네.
나 흑형님이랑 생구님 막으라 했는데.
생구님도 저기 찔러요. 에이.
아니 안 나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연락드려, 연락드려.
안 나갈 거야. 우리 우리 수비할 때 아니면 안 나갈 거예요.
끝난 거 같아.
저. 우리 수비할 때만.
밀렸어요.
지금 A, A에 한 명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 계속 그러다 먹히잖아요. 지금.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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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래 지금 다섯 명이 아래 최소 다섯 명. 야 다섯 명.
빼요 빼요 천천히 빼요.
뭐야?
생구님.
네.
실수 한 번 했다고 너무 그 신뢰를 신뢰 자체를 없애지 마요.
아니, 아니 한 번이 아니라 우리 지금 일주일 일주일 이주일째 똑같아요.
네. 아,
아니 지금 그러니까 엘링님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길드가 계속 똑같다고 그냥 지금 이주일째 똑같잖아요 계속.
뭐야 지금 아래 싸우고 있는 거예요?
네, 아래 교전 중.
아래 지금 아래 지금
이 이쪽 교전 중.
지금 비슷해요 비슷해요 비슷해요.
가운데.
야, 야 막아 막아 막았어 막았어요.
두 명.
여섯 시 쪽 인파.
이거는
저 얼었어요.
황천 황천님 봉진 들어가 계세요. 잠깐 화력 지원 갔다 올게요.
어허.
아니요 안 싸울 거예요 지금.
안 싸워요? 오케이.
네, 화력 지원 괜찮아요. 화력 지원 괜찮아.
가운데 힐.
저 힐, 힐 먹고 올게요, 황천님.
들어갈 때 스킬 쓸 상황이 안 나면 배템을 던져요.
네.
배템.
그 황천님 혹시 오라토리오 있어요 지금?
있어요. 못 나갔어요.
아 그러면은 그러면 다음에 싸울 때 제가 그냥 바로 본진 들어가서
밑에
부시 시작할게요. 얘네 안 와요.
그 수비할 테니까 황천님 바로 가시면 돼요.
배템을 쓰라고요? 아니 나만 멍 안 때리면 돼.
내려와요 이거. 부시로 이쪽.
나 현자 타임, 나 현자 타임.
이쪽 부시 붙지 마요. 우리 공격 쪽 부, 부시부터 봐요 밑에.
네.
나 궁 일 분.
들어온다 얘네. 이게 세 명 뛰었어. 세 명 뛰었어.
위에 하나 컷.
아 이거 부시 들어와서 대기하라니까. 너무 안 들어와줘.
아, 쿨이 빈다. 아.
빼요 빼요 빼요.
이거 써야겠구나, 음판이도. 저 킬.
나이스.
네.
나이스.
저 위에 한번 보고 올게요.
아, 넘어져서.
네.
흔들러.
계속 대치만 해요. 계속 대치만. 공격 공buff 먹어야 돼.
수면서 너무 앞에 있다.
예, 오케이.
아 실수했다. 아 잘못 눌렀다.
공격 쪽 위로 가보죠 이번에.
버프 위쪽.
위에 실말 나왔거든요. 못 먹게 방해하고 있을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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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요.
공격 쪽 위로.
이는, 이는 누가 막아?
아, 나오기 기다렸네, 이번에는.
이는 누가 막아?
이는 걔도 그, 이 어디 갔어? 엘링님 올라가지. 엘링님 밑에 봐요 밑에. 이거.
얘 two down two down.
아니 아니 황천님이 잤잖아요.
아니, 생각이 있어.
얘 two down.
괜찮아.
있었잖아요.
컷, 컷, 컷.
그 밑에 공격 좀
떴어, 떴어, 떴어.
오케이.
떴어요.
공격쪽 우리 위로 올라간다고 콜했었잖아요 우리가.
네.
야, 이거 집에서 나오는 걸 기다렸네, 얘는.
네 그럴 때 있어요.
얘기도, 얘기도 좀 들어줘요 이거.
네.
우리 공격조 다시 위로.
좋아요, 좋아요. 지금 집중하고 있어요.
공격조 위로 위로.
뭐야 이거?
저 오라토리오 돌아왔어요. 공격조 위로.
아래, 아래 부시에.
얘 뭐야 얘 뭐야? 얘 뒤로 뺐었다. 뺐, 뺐었다.
이거 괜찮다. 이거 생건님 올 때 나 나가니까 어차피.
예, 공격조 위로 와요 그냥.
이 자리 뚫리네 이거.
아, 가운데 힐?
공격조 위로, 공격조 위로. 이 번, 이 번 누구야? 공격조 위로.
아, 죄송해요.
위로 오세요.
제발. 우리 오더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모이라 할 때 제대로 모여주세요 이거. 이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저 아래 같이 흔듦 이번 거.
네.
아래 아래 먼저 들어가요. 먼저 들어가요.
오케이.
아래.
아래, 아, 아래 저 부시에 두 명 있어요.
아,
아 여기 아래 세 명. 아래 세 명.
아래 먼저 들어가요.
아래 네 명.
들어가죠. 들어가죠. 우리 위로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그냥. 그, 그냥
아래 흔들게요.
아래 네 명, 아래 네 명. A 세게 밀어, A 세게 밀어. 우측 세게 밀어.
밑에 다 따는 거예요 저 이거. 밑에
잠깐만 흑영이 빠져요.
아, 네, 빠질게요.
네.
밀어요 쭉 밀어요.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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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요.
네, 간 것 같아요.
얘 이거
아니,
네 저희 갔어요.
기절시켜줘 기절시켜줘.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요.
오케이. 그냥 빠지시면 돼요 이거.
얘 그냥 잡아요, 우리 그냥 싸워서 죽여 죽여.
네.
저희 그냥 수비 쪽으로 저희는.
죽여.
네.
죽여요 그냥. 죽이는 죽이고 빠질 거예요. 천천히.
뭐야. 생군님
아, 채우고 수비로 갈게요.
방금 아래에서 어그로 끄느라 개뚜까 맞았어.
네, 아래에서 폭탄 많이 뺐어요. 폭탄 네 개인가 연속.
이거 살살 빠져요 이제.
효평님 이거 이 아래 좀 봐줘요.
저 아래, 아래 볼게요. 네.
저 이거 못, 저는 못 빠질 것 같아요. 잠깐만요. 오케이. 나왔다.
빠져, 빠져, 빠져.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이스.
네, 빠, 빠져요.
이거 봐줄게.
아래 한 명, 한 명 왔어, 한 명.
황천이 오라토리 온 되지 않나 이제?
네.
많이 이기고 있어요.
제가, 제가 본진에서 한번 보고 있을게요. 그냥 그냥 가셔도 돼요.
네.
네.
일단 공격적으로 대치만 하고 있어요.
아예 가세요.
할게요.
일단 공격적 피 채우고요.
들어가지 말고.
이 저 뒤에서, 뒤에서 보고 있을게요.
네.
공격적 대치.
저도 같이 보다가 공격조 공격조 때 같이 한번 싸울게요. 저 은신 있어요.
네. 저 화병 들고 있어가지고.
밑에 워로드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저, 수면.
운전.
오케이.
경직. 떴고.
오라토리오.
홍조심.
조심하고.
나이스.
빠졌고.
예, 개피. 궁 쓸게요, 그냥. 아, 오로 궁. 화병 던졌어요.
오라토리오, 나이스 오라토리오.
아, 저 뺐다. 대원.
워로드 혼자밖에 없어요, 안에. 이거 워로드 따요, 혼자예요, 혼자.
혼자, 혼자, 위에 한 명 더 있어요.
다시 올라가요. 위에 힐 버프 우리.
개피.
저 다시 왔어요.
오케이.
네. 아래 정리됐고요.
일 버프 천천히 먹을게요. 우리 피 없으신 분
공buff 제가 먹을게요.
네.
기지에서 피 채우시고.
실마엘 싸움 해주세요.
방금 문신 하나 있었다.
세 명 지었다.
네.
나이스.
나이스.
황천님 잠깐 본진 가, 가 계세요.
까비, 까비.
네.
잠깐 빠질게요. 얘들 여기 다섯 명.
예, 예, 따요 이거 밑에 중간에.
네, 예, 따세요.
인파, 인파 밑에 봐줘요 이거.
기상기 없어요.
아, 나 기, 잠깐만.
위에 에, 위에서 아래로 하나 내려가는 애 있음.
음흠.
수면, 수면, 수면. 감사합니다.
E 조심, D 조심. 천천히.
조심.
이,
이 보고 있어요.
D 먹힌다. 됐어요. 막았어요. D 막았어요.
우리 밀어줘야 돼, 밀어줘야 돼. A 먹잖아.
D 막았어요.
밀어줘요, 우리.
먹었어요.
밀어줘요.
먹었어요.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요.
가지고.
저 B까지 B까지 뒤 노릴게요. B까지 뒤로 가서.
저 E로 다시 내려가.
한 방에 이 상황, 상황 할까요?
아니야,
호크, 지금 호크 들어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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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간다.
얘네 다 얼었어. 따줘 이거.
얘, 얘 지원와요, 뒤에서.
이게 제가 쑥 들어갈게요, 안으로. 안으로 쑥 들어가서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면 좋거든요.
네.
여기서.
전 빠질게요 이제.
아, 둘 다 죽을게요. 둘 다 죽일게요.
오라토리오, 오라토리오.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우리
빠져요, 이거 빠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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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 못 먹어.
저희 이제 백해도 될 듯. 네.
오크님.
위에 바드 하나 올라가요. 생군님 쪽으로.
망치님, 망치님 이거
우리 지금부터 파편 다 줘도 이기니까.
아, 저 피 먹고 와야 돼요. 저 피 먹고 와야
파편 다 줘도 이기니까 저기 폭주자 죽지 마요.
어우야. 선생님 나이스.
잠깐만. 나 이거
가운데 로, 워로드 가운데 워로드.
어, 봤어요.
엘링이 피 채우고 와요. 가서.
중이었구나.
뒤에 있었어요, 한 명.
오케이.
예, 예, 보냈어, 보냈어요. 쫓아냈어요.
오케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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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한 번 던져, 던져놨어요.
오케이.
돼. 위에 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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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합류해요.
네 명이고 화병 한 번 던져놨어요. 위에 지원하세요.
아, 야. 새끼들아.
아이.
아, 워로드 잘 들어가나.
나이스. 아래.
새끼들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사이프 사이프.
잘 가라.
어디 갈라고?
이 이 이 이 이 먹힌다 이 먹힌다.
먹힌다, 이 먹힌다,
사 번 사 번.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가문으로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 먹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B는 이번에 음
아, 위에
인파 있다.
이따가 엘링이 그 왜 먹힌지 얘기해줘요.
네. 이건 두 명이었어요, 두 명.
오라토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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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빨리, 제가 빨리 와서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제 잘못이.
다 빠졌고.
이거 개방 죽일 수 있음.
아, 뭐야, 어디
다 빠졌어요.
이렇게 섞어 맞는구나.
아 동결당했어. 잠깐만.
삼십 초.
다 빠지고.
저 한번 아 B 찌르러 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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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이거 위에 아
뭐야 이거 왜 보여? B 두 명.
이진.
여기 세 명. 아래 아래 라인 세 명. 이 세 명. 이 세 명.
아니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mid, mid, mid 지었어요.
화면 깔아놨어요.
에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일단 뭐 다음 주에 다 이어가지고 연말 좀 채워놓죠.